나가봤자 이 자리 그냥 이어주면 되기 때문에 자충이라서 흑이 아무것도 못합니다. 그래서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 흑은 여길 먹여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꼭 먼저 나가야 됩니다. 이 나가는 수의 의도는 1로 치면은 촉촉수가 되니까 알기 쉽게 넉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백은 당장 이 두 점이 환격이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아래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뒤이어서 먹여치게 되고요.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뒤에서 넉점을 단수를 치면 이어야 되죠. 하지만 바로 이 자리를 들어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. 이 얼핏 보면은 환격이 아니고 그냥 두 점이 잡힐 것 같은데 드러내고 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백이 어느 한쪽을 따내더라도 다시 흑이 되따낼 수 있는 일명 양환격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. 이 따내면 따내고.